자, 691번 문제 봅시다. 자, 똑같은 문제. 자, 천천히 해보는 거야. 요거 잘해야 된다, 이거는. 자, 얘를 인수로 가질 때 이 부분이 잘 안 되면 고등부도 가서 무슨 문제가 있냐면 대부분의 강사님들이 어떻게 이런 거는 그냥 바로바로 추측해서 하는데 맞잖아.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면 당연히 여기는 뭐 더 가겠죠, 더 가겠죠 이래버리는데 본인 혼자 이해 못하면 그때부터 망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거는 고등부에서 좀 많이 쓰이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알아야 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3학년 1학기 친구들 하면서 얘가 조금 자연스럽게 잘 돼야 된다. 어려워서 별표가 아닌 거야. 많이 쓰인다라는 얘기야. 이 유형이. 이해갔습니까? 자, 해봅시다. 자, 인수인 걸 고르는 거고. 자, 추측해보자. 지금 이 상황에서 봐봐. 얘랑 이렇게 곱했을 때 맞습니까? 5x제곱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. 여기에 x제곱이 2차가 들어갈 수는 없어. 최고차항이 뭐야? x에 관해서 제곱이잖아. 그럼 여기 당연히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? 5x가 들어가야 될 거란. 얘가 5x가 들어가야지만 얘가 나올 것이고, 그 다음에 쫄 필요 없는 게 왜 그랬냐면 얘가 지금 봐봐. 뒤쪽에 있는 요 놈의 떼끼 봐보라고. 요 놈의 떼끼를 보게 되면 얘가 지금 뭐냐면 y 두 번이 곱해진 거거든. 여기 y가 하나밖에 없잖아. 그럼 이 녀석은 어떻게 뒤쪽에 있는 여기에 뭔가 y를 달고 있는 녀석과 계산을 해가지고 어떻게 얘가 나오는 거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야. 이해 갔습니까? 여기까지. 근데 요 녀석이 지금 k로 돼 있으니까 도대체 y의 계수가 얼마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어떡한다? 알파벳의 양보에 ay를 잡는다. 그래서 얘를 전개해서 이제 뭐란다? 얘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야. 어떻습니까? 조금 복잡한 거예요, 친구들. 자, 처음엔 누구나 다 어려워. 하다 보면 쉬워지는 거야. 자, 5x제곱 플러스 풀자 axy 마이너스 5, 3, 15입니까? 15 xy 플러스 마이너스 3ay제곱 이렇게 돼요. 자, 다시 한번 더 우변을 정리합시다. 그럼 5x제곱 플러스 xy 계수를 묶자. 자, 여기서 이제 계수 비교해보자. 5, 5 똑같으니까 넘어가는 거야. 자, 마이너스 14 요 녀석이 얘가 돼야 되죠. 잡았다. A 마이너스 15가 뭐가? 마이너스 14가 돼야 되는 동시에 at the same time k 값이 누가? 얘가 돼야 되죠. k가 누가 된다? 마이너스 3a가 돼야 돼. 그럼 여기서 a를 잡아서 어떻게 여기다 넣으면 되겠습니까? 착착 맞아 떨어지죠. 그럼 a는 얼마? 1 되네. a 1 집으면 k는 뭐 됩니까? 마이너스 3 되나요? 구했잖아. 구했죠. 근데 얘가 또 끝이 아니야. 이 문제가, 이 거지 같은 게. 지금 뭐냐면 다음 중 이거의 인수를 골라라 했잖아. 근데 우리가 지금 k가 마이너스 3인 걸 알았고 a가 1인 걸 알았죠. 그럼 어떻게? 얘가 지금 인수분해 된 형태니까 얘를 이용하면 될 거 아니야. 그럼 x 마이너스 3y 5x, a가 1이잖아. 1 집으면 뭐 됩니까? 플러스 y. 그럼 요 녀석과 요 녀석이 바로 뭐라는 거야? 이 늠름한 녀석의 인수라는 거잖아. 누구? 첫째, 둘째, 요거 x 빼기 3y, 5x 플러스 y. 자, 몇 번이죠? 쌤 이거 지워졌지만은 얘들은 답이 아니겠죠? 답은 몇 번? 이거 바로 있죠? 4번. 얘가 답이 되겠네요.